자, 오랜만에 트레일러를 한번 가져가 보려고 setup을 했습니다. 뭐 우리 와이프 잠자리가 좀 편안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트레일러를 가져가는 건 연중 행사가 돼버렸네요. <laughs> 오늘 Trona Pinnacles를 가보려고 합니다. 아, 이거 오랜만에 setup하다 보니까 연결하는데 한참 걸렸네요. 그래도 이게 compact해서 가지고 다니는데 부담이 좀 없기는 해요. 아무튼 한번 가봐야죠. 땅 사러 가요. 땅 사러.
땅 보러 가요.
<laughs> 아주 간결한데 임팩트가 있었어.
<laughs> 왜 자꾸 찍어?
오늘 어떻게?
우리는 오늘 피나콜라다?
<laughs> 와, 시작하자마자 한 건 하는구나. 에? Trona Pinnacles를 피나콜라다로. 얼른 타는. <laughs>
피나콜라다.
중간에 이쁜 스타벅스에 들렸습니다. 아무래도 커피 한 잔 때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<laughs> 세울 데가 없어갖고 이렇게밖에 세울 수가 없습니다. 이쁘네. <laughs> 자화자찬. 자, 도착했습니다. 우리가 전에 있었던 spot이랑 똑같은 데 왔어요. 여긴 역시 아무도 모르는군. 아, 트레일러를 2년 만에 끌고 온 건가?
우리는 잘 도착을 하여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어디예요?
피나콜라다.
<laughs> 근데 이거 불 진짜 끝내준다. 와, 일당 갑.
일단 갑?
뭐라 그러는 거지? 일당 백. 일당 백. <laughs> 아무거나 좋은 거면 됐지? 어? 우리는 오늘 뭐 먹나요?
오늘 너무 급하게 와가지고 내 하인이를 위해서 불을 피우려.
어, 조용해졌다, 오빠.
저기 generator 같은 거 켜서 그럴 거야. 이거 봐.
응.
짠. 근데 불을 정말
<gasps> 우와. <gasps> 그렇게 많이 가졌어요?
하연이랑 밤새도록 떼려고.
<laughs> 비바람이 치는 바다. 아, 바다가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
미치겠다. 텐트 안에 있다가 오빠 바지 멋있어 뭐 이것도 아니고. 두 가지가 있으면 편한 것 같아.
뭐?
놓을 때가 많고 버릴 때가 많으면.
아.
그러면 이제 이게 파워거든.
어.
그럼 여기에 딱 연결하면 인터넷이 터질게요. 그다음에 불도 켜져.
오! Another 불.
이름은 스타링크 setup을 해봤습니다. 여기 power bank가 있고 이 위에 이렇게 보면 여기 스타링크가 있죠. 그래서 이 등에 달 수 있는 attachment이 있더라고요. 습니다. 우리는 이제 어느 정도 setup을 하고 가스 여기 있어요. 이 가방에 필요하시면 꺼내시면 됩니다.
네.
이야, 맛있겠다. 이것도 등이 들어오나? 아, 내 머리에 등이 있구나.
<laughs>
바보를 바보.
감사합니다. 건바이.
건배.
우리의 50.
우후. 아,
이게 지금
Blue Moon. 오늘 급하게 나오느라고 그냥 고기 한 팩을 집어들고 왔는데 <laughs> 너무 맛있네. 많이 먹어요.
오빠도 많이 드세요.
고추부각 안주. 이게 이상하게 고기랑 너무 잘 맞네.
<laughs> 고추부가
탁월한 선택. 이거 그냥 가져와 본 건데 하연이가 이거 한 8봉지인가 사가지고 <laughs> 남편 사랑하는 마음으로.
내가 오빠를 사랑하는 마음 꽤 많고 더 내년을 더 기대하게 되는 것 같아.
응? 그럴 수밖에 없겠. 이렇게 인도하신.
욕심인 것 같아 지금.
여우 처음 봐. 이게 사막 여우야? 야, 진짜 예쁘게 생겼다. 가루 스프도 있고 이거 장난이 아니야. 와, 고추 되게 매운 거 걸렸어.
계속 오빠만 매운 거, 나는 지금 매운 거를 걸려보려고 막 먹는데도.
그 여기 게 맛있는 게 내가 자꾸 찾게 되는 게 먹을만해.
음, 음, 음,
딴 데 건 정말 완전히 속 훌치거든.
음.
아, 불 잘 핀다. 불 최대한 해놓은 거야?
음.
왜 안 끓을까요?
어? 가스가 없네.
가스가 없나 보다. 가스 없을 수 있어.
그지? 뭔가 이상하지?
음악이 나와도 이제는 비디오 촬영이 된다는. <laughs> 나 무슨 셀폰 신인 것 같아. 이렇게 이거 부적 머리에 대는. 와, 나 더러워. 저기 면 더는 것도 있다 심지어.
<laughs> 괜찮아요.
진국이지?
우와, 따뜻해. 싱거운데 따뜻해. 내가 딱 좋아하는 라면이야. 정우가 왔을 때도
날씨가 진짜 라면 먹기 딱 좋은 날씨다.
하나님이 정말 그 사람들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라고 시간을 주시더니 지금 또 규호가 올 때 이렇게 시간을 주시는 게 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 같아.
그래. 그럼. 맛있어요? 아, 불 잘 타서 너무 좋다. 근데 연긴 나지만 이게 진짜 잘 타는구나. 이 난로가 정말 불이 2m까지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. 지금 여우가 계속 우리 주위를 맴돌면서 지금 아까 맛있는 걸 줬더니 뭐라도 또 얻어먹을 게 있나.
뭐라도 얻어먹을까 싶어서.
그래서 우리가 소세지 하나를 더 줄까 말까 되게 고민입니다. <gasps> 바로 앞까지 왔어요. 바로 앞까지. 어디 가니 얘야? 진짜 이뻐요. 바로 앞에까지 이렇게 옵니다. 바로 앞에까지. 아니 너무 이뻐. <gasps> 최고 가깝게 왔어. 아, 이뻐라. 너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니 여우야. <laughs> 맛있지? 이렇게 맛있는 거야 그렇게. <laughs> 결국 소세지 2개 다 먹었습니다 제가. 의도했던 건 아닌데 불이 딱 좋습니다. <laughs> 내일 아침에 너 정말 기절할 거다.
왜?
여기 너무 멋있어서.
진짜? 지금 보이지 않는 상태에 들어와서
너무 잘 먹고 군것질 실컷 하고
하고 싶은 거 다 하고.
하고 싶은 거 다 하고. 아, 이 노래가 너무 좋다. 여기서 이 노래를 듣다니.
<laughs> 우리의 잠자리를 위해서. 진짜 이쁘다.
받아버리는.
<laughs>
에이, 꼴보기 싫어. 받아버려.
자, 우리 잠자리를 마련하고 있어요. 밥 먹고 설거지 다 했습니다.
좋지. 이게 길어서 이게 되겠구나. 아주 오랜만에 이 트레일러 끌고 나와봤는데 정말 잘 잤어요. 와, 호텔처럼 잤습니다 진짜. <laughs> 야, 어제 이 밤에 사막 여우가 해놓은 짓을 보십시오. 이 쓰레기통 다 뒤져가지고. 예? 머루사! 오! 얘 이 문도 열었다. <laughs> 야, 얘가 이 저기 generator 있는 문을 열었네. 어제 사막 여우가 와서 쓰레기통을 이렇게 발칵 뒤집어 놓고 갔습니다. <laughs> 문제는 여기 먹을 게 없었다는 거지. 와, 진짜 너무 멋있다.
Trona Pinnacles. 전에 여기 왔을 땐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차 안에서 잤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엔 진짜 바람이 한 점도 없네요. 진짜 멋있네요. 뭐 이걸 이 느낌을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너무너무 멋있어서 이런 데서 잠을 잤다는 게 또 <laughs> 그 옛날엔 이런 게 막 겁나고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이게 특권인 것 같아요. 진짜 여기 사는.
와, 이거는
여기 명당이지. 조심해, 또 허위허위 내려가다. <laughs> 혜니의 저 맘대로 영어.
오빠 되게 멋있다.
옆에.
커피.
내 모자 어디 갔지? 남사스러워서 내 모자.
바리스타고 뭐고 자시고 <laughs> 때려 붓습니다.
때려 붙는 거야, 때려. 지난번 여행부터 때려 붙기 시작했어.
아, 그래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니, 옆에 지금 내리는 거야, 옆에 묻은 거.
오빠 그런 거. 그러다 쏟을 것 같아.
그러면 대뜯어막이지 그러면.
<laughs> 대박.
디스펜서이자.
그게 뭐예요?
어?
<laughs> 그게 뭐 하는 거예요?
이거? 여기다 팬케이크 섞어가지고 그거 따가지고 이제 짜서.
What?
그런 변강쇠 무비의 효시격인
그럼 걔도 저거야?
걔도.
유후.
멈춰지지가 않아! 나름 팬케이크. 미친 마약 캠페인.
나야 캠페인?
캠페인. 이거 떨어지긴 다 떨어졌어.
무슨 캠?
그래도 됐어. 오! 뭔가 퍽퍽한데 나름대로 팬케이크 색깔은 난다.
뒤집어야겠다. 뿅, 뿅. 우와. 계란이 안 붙다니. 감동.
우와. 혜니 뒤집어 달라 그러지 않았나?
네, 저는
광고, 광고.
무슨 광고? 맛있는 아침상이 되었습니다. 잘 먹을게요.
먹겠습니다. 커피까지. 피스.
커피.
우리의 비타민C 요렇게 먹는 것이랍니다.
이게 뭔데? <laughs> 뭐 아마존 정글 가요? 내가 못 산다 진짜.
자, 우리는 무엇을 할 겁니까?
이 근방을 좀 돌아보려고 트레일러랑 분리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우리 이제 다 거진 정리를 하고 이 트레일러를 분리를 했어요. 여기 와서 이제 이런 걸 하려고 산 거기 때문에 지금 보면 트레일러가 decoupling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setup을 해놓고 다닐 수 있는 거죠. 지금 텐트가 다 젖어가지고 이걸 말리려면은 해야 될 것 같아요.
뭐 물 흘. 우와.
하연아, 여기가 어디라고? 피나콜라다? <laughs> 트로나 피나콜라다. 야, 저기 off_roading 올라가면 재밌겠다.
에? 여기로 올라간다고?
저기 사이.
왜 가냐고.
야, 우리 저기 갔다 와보자. 저쪽.
저쪽은 안 되잖아.
아니야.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
야, 이거 트레일러 이거. 우와, 여기서 저쪽도 장난.
이요. 트로나 피나콜라다 2!
오빠 멋있다. 오빠 긴장이 짱이네. 하늘색이 진짜 파래.
오빠의 선 넘지 마라 티셔츠.
오빠 어떻게 사는지.
어?
근데 해가 저기 있네.
그러니까 이게 해가 반대편이야 지금. 이야.
우와, 진짜 딴 세상이다.
님과 함께.
Trona Pinnacle에 여기가 main wash 같아요. 최근까지 지난주에 온 비 때문에 최근까지 물이 흘렀었나 봐요. 이렇게 반짝거리고 있어요. <gasps> 우와, 장난 아니게 멋있다.
자, 이제 마치고 다 짐 정리했습니다. 트레일러 너무 좋네요. 이거 있으니까 정말 편하고, 이거 뭐 뒤에 달려 있는지 잘 느껴지지가 않을 정도로 컴팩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너무 잘 자고 띄워놓고 다니기도 하고 <laughs> 너무 좋았습니다. 예, 사막 캠핑은 11월, 12월 잊지 마시길. 하인이 오늘 어땠어요 이번에?
너무 좋았어요.
<laughs>
잠도 편하게 자고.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오늘 별을 많이 보게 해주시면 선물로 하겠다고.
어제 진짜 내가 최근 10년간 별 중에 최고였어.
그죠? 그리고 바람도 없었어.
맞아.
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요.
고마워요, 오빠.
조심해서 갑시다.
하연아, 우리 여기 이제 여기가 Trona Pinnacles 사인이 보이시죠?
네.
어제 밤에 와서 이걸 못 봤어요. 근데 여기가 원래 iconic한 저쪽에 Trona Pinnacles가 저렇게 한눈에 보인답니다. 나가다가 찍네.
멀리서 보니까 별로 요만한 세트장 같은데 가면 어마어마한.
감사합니다. 지금 네 배경이 더 멋있다. 뒤에 막 눈 덮인 사람도 있고.
<laughs>
<laughs> 와. 집에 왔는데 이거 세차 어떡해. 으아. 수고했습니다.
오빠도요.
맨.